반갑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저희가 활동을 밖에 외부 활동은 가능하면 자제하는 중이라 지금 온라인 조회에 그 다음에 이런 온라인 매체들 카톡이나 전화를 통해서 지금 홍보를 잘 하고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관센터, 그 다음에 제 파트너 사장님 여러분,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 이 유튜버를 보고 있는 형제라인, 그 다음에 애터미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도 지금 위기이지만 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또 그 성과는 달라지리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일이, 애터미라는 이 하는 일이 어떤 일인가가 이런 위기가 났을 때 정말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희가 받고 있는 소득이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그 머니트리를 만들어 놓으면 그 머니트리에서 이렇게 계속 끊임없는 소득이 나오는 그런 일을 하는 이 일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안다면 어, 지금 같은 이 위기에 좀 더 열정적으로 이 시스템 소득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닐까 이래 생각을 합니다. 어제도 후원하고 어제 활동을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이런 말들을 계속 저희가 전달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고민을 장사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그렇고 학원 선생님도 그렇고 이제 고민을 심각하게 깊이 심각하게 해 보시더라는 거예요. 자, 우리의, 우리가 영위하는 수입은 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소득 획득의 방법의 분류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임금소득이겠죠. 임금, 어, 그러니까 뭐 공무원도 그쪽에 포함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일용직, 노동자, 그 다음에 직장인, 그 전형적인, 전형적인 소득 형태가 되겠죠. 그 사람들이 번, 버는 수입을 임금 소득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자영업이겠죠. 자신이 고용하는, 자신이 자신을 고용하는 형태고, 그 다음에 개인 의사, 변호사, 회계사, 전문직, 그 다음에 연예인 컨설팅, 프리랜서 종사, 음식점, 뭐 가게, 자영업, 노동과 소동, 소득을 바꾸는 소득 형태를 모두 자영업의 소유, 소, 소득 형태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스템 소득은 어떤 게 있냐면 세 번, 사업 소득이에요. 사업을 했을 때 생기는 소득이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마케팅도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어, 프랜차이즈, 권리 획득, 뭐 이런 것들이 시스템 소득에 들어가겠죠.
그게 사업소득으로 얻는 소득 방법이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자본소득은 돈이 돈을 만드는 소득입니다. 임금, 어, 은행, 예금, 주식, 채권, 유가증권 보유, 저작권, 그 다음에 상, 어, 상표권, 실용신안권, 그 다음에 땅, 부동산 소유, 뭐 이런 것들이 자본이 자본을 만드는 그런 소득의 일종의 일종이 되겠습니다. 어, 일 번 임금소득, 이 번 자영업, 삼 번 사업소득, 사 번 자본소득. 어, 왼쪽에 있는 것은 시간과 노동을 바꾸는 소득의 형태가 될 거고, 오른쪽 편에 있는 이, 이 소득은 어, 시스템을 만들거나 그 다음에 자본이 자본을 만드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나오는 소득을 만드는 소득의 형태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겁니다. 자, 이쪽 왼쪽은 노동하고 시간을 바꾸는 일이고, 내 노동이 어, 그 역할을 제, 제대로 해주지 못하면 수입도 끊어지는 그런 소득이라는 겁니다. 지금처럼 코로나가 왔을 때 내가 자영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문을 열어놓긴 하지만 손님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어제도 가게에 가보니까 정말 몇 시간 있어도 손님 하나 안 들어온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그 자영업 자영업을 한 사람들은 그 노동 수입이 되겠죠. 그리고 어, 자, 요즘 같은 이런 시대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시스템 소득 같은 경우는 자본, 아까 자본이 만들고 네트워크 방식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그 시스템이 내 것이 되는 이런 소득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시점에서 어, 우리가 하는 지금 애터미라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어, 여기 시스템 소득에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시스템 소득은 시스템을 만들 때까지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걸리는 그 시간 동안, 왜냐면 우리 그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도 자보 그 소비자를 만들고 그 소비자가 우리 애터미 마트에서 자기의 소비 습관을 바꿀 때까지 엄청난 시간이 걸리고 엄청난 노력이 걸려요. 왜냐하면 자기가 원래 하던 것을 바꾸려고 하지 않거든요. 우리가 사용하는 커피 한 잔 마실게요. 이거는 애터미 아라비카 블랙 커피입니다. 진짜 요까지 물 한 거 해가지고 타서 마시면 너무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라비카 커피. 어, 자, 거기에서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이 시스템 소득을 만드는 사업인데, 이 코로나가 왔을 때 시스템이 어제 같은 경우도 어, 온라인이 계속 돌아가니까 주문이 팡팡팡팡 뜨면서 수입이 탁탁 맞아지는 걸 보면서, 그래, 내가 이걸 받으려고 어, 사 년, 삼, 사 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했지. 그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나에게 이런 시스템 소득이 주어지지라고 생각하면서, 어머, 이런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에 대처한 내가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럽더라고요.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과거로 한번 넘어가 보세요. 예전에 메르스가 왔고요. 아유, 확진자가 계속 나온다고 문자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어, 시국이 수, 숭숭합니다. 흉흉합니다. 어, 이 시점에 집에 있어도 마음이 편안하게, 와, 내 수입은 마르지 않는 머니트리다. 이것을 이제 지금 만들어 놓은 시점에서 너무 마음이 편안하고 좋, 좋거든요. 그렇지만 저도 언제 예전에 메르스가 왔을 때 한 사 년, 오 년 됐나요? 그때 메르스가 왔을 때 애터미를 그때 이제 막 알아볼 때였어요. 그때 어, 우리 메르스가 왔을 때 이런 게 신종플루, 그 앞전에 신종플루였죠. 신종플루는 아무 생각 없었고 뭐 이게 뭐야 뭐야 막 이랬었고 너무 두렵기만 했고, 메르스가 왔을 때 제가 애터미를 알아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다음에 몇 년 뒤에 이런 게 올까요 안 올까요? 다 그거 질문하고 대비하고 있었어요, 그때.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시스템 소득을 만들어 놔서 이게 안정적으로 되게 만들어 놔야 되겠다. 그때 칠만 원 받을 때부터 어, 시간 투자를 여기다 한 거예요. 어김없이 코로나라는 바이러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전 준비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알아보려고 알아봐야 되겠다, 이게 뭐지? 라고 하시는 분은 지금 이 코로나가 위기가 나에게 어, 시스템 소득을 너 만들어, 제발 빨리 만들어 라는 기회일 수 있어요. 이 애터미라는 도구를 반드시 알아보면서 한 삼 년, 사 년 뒤에 다른 뭐 코, 코로나 말고 뭐가 있겠죠. 뭐 얼마나 많은 바이러스들이 우리 코로나 이, 쓰리가 계속 나타나면서 이렇게 집에 자가격리가 스스로 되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되었을 때도 인터넷 쇼핑몰로 택배 다 받아서 어, 집에 있지만 수입이 계속 들어오는 구조, 시-, 머니트리를 만들어 놓은 사람은 어, 편안하게 오늘 같은 날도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어, 가게가 안 돼서 수입이 어떡하지, 월세를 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 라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한테는 위기가 기회예요. 그 다음에 지금 준비를 하려는 사람한테는 위기가 기회예요. 하지만 아, 뭐 어찌어찌 되겠지, 아유 뭐 어찌어찌 어찌어찌 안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이백만 원 시스템 소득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오토 판매사가 되면 이백만 원 시스템 소득이 나온, 나올 수 있는데, 이 이백만 원의 시스템 소득의 가치는 어, 첫 번째는 한 이십억 정도를 은행에 예치해 놓으면 이백만 원의 그 이자가 나와요. 그러면 이백만 원, 어, 이십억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공무원이 이십 년 동안 근속을 해서 받는 금액이 이백만 원의 연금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공무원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야 되고 이십 년간 공무원을 다녀야 되고 그거에 대한 가치를 이백만 원을 받는다. 오토 판매사만 되면 이백만 원이 계속 들어오는 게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오토 판매사 여러분, 자기한테 박수! 제 파트너도 많이 있거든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오토 판매사에 아주 가까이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뛰자. 조금만 숨이 턱에 차더라도 소비자 만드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관심자들을 계속 초대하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나 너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희망, 용기 잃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백만 원 시스템 소득의 가치는 어, 이십 세 때, 이십 세 때 백만 원을 넣기 시작해서 육십 세까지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십 년을 넣어야 돼요. 지금 만약에 여러분이 사십 살이라면 팔십 살까지 넣어야만이 백만 원, 이백만 원의 연금 시스템 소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돈의 가치가 크다를, 크다라는 증거예요. 그 다음에 십억짜리 건물 임대 수입. 어, 건물을 십억짜리 건물을 사가지고 그 건물이 빚이 하나도 없이 내가 산 다음에 그걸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이백만 원 정도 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향해 가고 있는 이백만 원 오토 판매사라는 그 금액이 월급 이백만 원하고 비교하니까 자꾸 자꾸 힘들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니에요. 시스템 소득을 생각하면서 시스템 소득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을 주는지에 대한 거를 아시면 훨씬 더 좋을 거라는 겁니다. 어, 워런 버핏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만들어내지 못했다면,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너무 끔찍한 얘기잖아요. 전 죽을 때까지 일하기 싫어요. 이 돈 버는 일을 십 년 안에 짧게 끝내고 그 다음에 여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그 균형 잡힌 삶. 내가 멍 때리고 싶을 때 멍 때리고 여행 가고 싶을 때 여행 가고, 갑자기 뭐 이걸 딱 보다가 어머 나 홍콩 가고 싶네. 어머 내 저기 스위스 한번 가고 싶네. 이런 마음이 들으면 갑자기 예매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있잖아요. 그거를 나는 살고 싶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반드시 그런 삶을 꿈꿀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하는 일이 어떤 사업인지의 맥을 정확하게 안다면 진짜 더 힘을 내서 멋지게 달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는 우리에게 위기지만 반드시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도 화이팅하는 하루 보내세요.